문화재 지정받고 나서는 도장을 두 개 찍어요. 하나는 백산, 하나는 문화. 도장을 두 개 찍습니다. 톱밥을 눌러서 만든 엠디에프, 예, 그런 종류입니다. 뒤에는, 뒤에도 합판이고, 전체적으로 요 장식만, 요 장식만 어, 동장식 같아요. 나머지는 전부 엠디에프입니다. 자, 갖다가 뭐 수석이나 뭐 도자기 이렇게 장식하실 분들, 그런 분들이 싸게 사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직거래 하려면 바로 내가 저거 그래 유명한 수가 차
자, 만천 원입니다. 만, 만. 자, 만 원 계세요.
전화번호 다가와서 그래야 요 헛, 헛일을 안 하죠.
만, 만. 올라가시고.
어떻게 요 오늘
자, 함지박이 이거는 이제 상주 사장님 겁니다. 자, 여기는 그 다른 짝이 아니고 이 받침 했던 걸 띈 겁니다. 전혀 하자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쪽 부분에 조금 수리가 됐어요. 자, 함지박 대형, 대형 사이즈죠. 자, 이렇게 수리가 됐습니다. 자, 옛날 짝으로 다 긴 자국 있죠? 예. 자, 이것도 만 천 원입니다. 이만 갑니다. 예, 육만 갑니다. 육만, 육만, 육만. 아, 이건 유찰해야 되겠다. 어? 일단 만 천 원입니다. 이거는 저 겨울에도 이렇게 펄해요. 예, 겨울에도 낙엽이 안 져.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요게 보통 저희들 경매 때 이만 오천에서 삼만 나가죠. 그죠? 예. 오늘은 뭐 좀 싸게 한번 해봅시다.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좋아요. 이런 거. 이만, 어, 이만요? 손을 막 이거 흔드시는데, 이거. <laughs> 이거 좀, 좀 뒤로 와요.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거 이만 하면 돼요? 오늘 이만 원 드린데, 사장님 이만 하실래요? 이거 이만, 이만 오천 삼만 하던 거라요. 뭐, 거의 고르셔도 돼요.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셔도 돼요. 골라가 이만 하시면 돼. 예, 고르셔, 거기. 한 두 개 해요, 쌀 때. 자, 이거, 이거, 이것도 갖다 주세요. 자, 소나무 분재. 이거는 살이 내면 희한하겠네, 이거. 이거 밑에 또 가지가 하나 있고. 자, 이렇게. 감상하세요, 감상. 예. 저는 뭐, 이걸 나무를 갖다가 전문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이 보이는 대로만 보는데 아마 저랑 비슷할 겁니다. 예, 보이는 대로만 보세요. 요 자체가 또 아름답잖아요, 소나무가. 예. 일단 저, 일단 뭐 올려달라는 분이 계시니까. 자, 오만 천 원입니다. 예. 아, 이거 오만, 이거 오만, 십만 갑니다.
십만. 일단 십만 가야지.
아니, 그만해봐, 그만.
구만? 이야, 승질 났어, 승질 났어. 요, 저, 지금 장가도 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못 팔으니까 지금 뭐 승질이 뿔이 났어 지금. 예.
잠깐 안 가는 게 나이고만.
안 가는 게 낫지. 자, 구만 갑니다.
내가 다른 거 뭐야,
구만. 이거 싸게 드린답니다. 구만. 구만. 구만도 안 가면 내려야 돼. 야, 좋다. 이거 꼬인 거 보세요, 나무. 예. 이것도 승질이 내 승질하고 비슷하네. 비비 꼬여가지고. 예? 내 승질이 좀 비비 꼬였어요. 그래가지고 막 비비 꼬였잖아. 이렇게. 예? 자, 오만 천 원입니다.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이건 잘 길르면 예쁘겠는데, 이거. 자, 칠만 계세요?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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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면. 그냥 굳이 비싼 그 배추하지 말고,
이거 겨울에도 안 얼어. 땅에다 심으셔야 돼.
어, 땅에 심어야 돼.
어, 땅에 심거나 화분에다 올려놓으면 되는데
겨울에도 안 온대요, 이거요. 겨울에도 안 온대요. 이거 뭐, 여, 겨울에도 안 얼으면 상추 싸 먹을 때 이거 띄가지고 상추 싸 먹으면 되겠네. 그죠?
도로 옆에 많이 심어놨지. 근데 이게 집에다 심어도 예뻐요.
어. 자, 네 개만 바로 드릴게. 집에 심어놓으면 계속 겨울에도 안 온답니다, 이거는. 자, 만 개씩만. 네 개만. 아이고, 씨, 하나 더 올려봐, 씨. 다섯 개만. 예. 야, 저 아저씨 김장하려고? 어, 저 갖다 드려요. 산채목이에요? 어, 이 산채목이랍니다, 이거. 밭에서 키운, 키운 게 아니고 산에서 훔쳐온 거랍니다. 예. 잘하세요. 좋다.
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올라가 보세요. 자, 십오, 십오.
열, 열다섯,
자, 스물, 스물.
스물.
아이고, 우리 전 회장님 뭐, 이 또 꽂혔는 말인데, 이게. 자, 이십 나오고 이십오 갑니다.
돈이 없어 이제.
이십오 빌려줘요? 이십오. 예.
이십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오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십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오. <laughs> 이십오.
한 사람 없어.
이십이. 이십이.
이십일.
아하.
자, 현찰이다구만, 현찰.
자, 이십삼. 자, 일단 이십일로 하고, 자, 이십오로 가볼게요. 모양새가 이건 정원에 그냥 심어도 되는 나무라.
그렇지. 그냥 그대로.
예.
이대로.
그리고 이거 뺄 필요 없이 그냥 심어도 나중에 옮길 때 그냥 옮기면 되고.
그대로 심어놔야.
예. 자, 이십오 갑니다. 피도 이쁘고 나무가 수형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거 자른 데가 없어요. 이런 데 어디 뭐 상처난 데가 하나도 없어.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예. 자, 이십오 갑니다. 이십오, 이십오, 어이 뭐 우리 우리 전회장하고 협의 한번 해봐요. 아니 아니 무조건 내리라 하지 말고
아니, 아니, 내려놔. 아니, 삼십 넘어가야 돼.
이렇게 절충해봐 뭐. 이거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십만 원이면 팔십만 원인데 오십 출발하면 얼마냐? 어? 자, 이거 여덟 개, 둘, 넷, 저 앞에 네 개, 저 네 개, 예.
육만, 육만 원 거래, 육만 원.
육, 팔, 사십팔. 야, 육만 원밖에 안 된단 말이야. 참나. 자, 오십 출발합니다. 아니, 내가 또 시기인데 안 하잖아, 내가. 자, 사십 출발합니다. 자, 사십오, 오십, 오십, 뭐 한, 어?
아, 줘! 아이씨. 구경해는 뭐, 보다도 연락 줘.
사십오에?
어, 줘.
사십오에 할래?
뭐 찍었으니까 해야지요.
어, 안 하면 내가 해주고 그래요. 자, 사십오. 삼만 오리지널 분재. 삼만. 자, 삼만 계세요? 안 계시면 다 올려봐. 아이고.
아, 아, 그냥 드려. 그건 아니야.
그냥 내려. 다 볶아서.
자, 이건 좀작살.
뭐야?
좀작살이라고.
작살나무, 좀작살.
어, 이거 저기 화단에다도 심고, 분재도 하고,
아, 이쁘다, 이거는. 이게 꽃이에요, 열매예요, 이게?
열매, 열매. 이게, 이게 다 열매.
열매? 어.
세 개.
어허. 이거 먹는 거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주 저거야.
자, 좀작살이라면 좀작살. 이거 집에 심어놓으면요, 도둑놈이 들어다가 작살납니다. 요 나무에.
몰라.
자, 세 개, 세 개, 삼만 출하합니다. 삼만. 자, 삼만 계세요?
이거 마실 수가 있잖아, 이거.
삼만.
겨울에도 이거
이 겨울에 이렇게 버렇게 열매 있으면 얼마나 이뻐.
보라.
삼만. 삼만 원 계세요?
이만 원. 자, 이거 이만 원씩.
아이고, 아이고,
이만 원 소포. 이게 다 뿌리야, 여기까지 뿌리야.
뿌리가 여기까지 근상. 예, 뿌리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건 이만에 바로 드린답니다. 이만.
하지 마세요, 형님.
이만. 이만. 자, 한 개는 외로우니까 두 개 삼만 가볼게요. 내 맘대로 가는 기라. 자, 삼만. 삼만 계세요? 자, 하하. 우리 고향, 우리, 우리 고장의 자랑. 백산 김정옥 아시죠? 중요무형문화재. 국가문화재입니다. 자, 우리나라 최고에 가는 사기장이죠. 자, 오인 다기 세트입니다. 오인 다기 세트. 아마 우리 지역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거 가시면 얼마인가? 예? 백팔십 뭐 이럴걸요. 청화백자 오인 다기 세트.
미리 그런 건 얘기하면 안 되고.
자, 여기에 그저 우리 그저 김정욱 선생님이 문화재 지정 받고 나서는 도장을 두 개 찍어요. 하나는 백산, 하나는 문화. 예, 도장을 두 개 찍습니다. 예, 아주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청화백자 오인 다기 세트. 예, 자, 한번 가볼게요. 하여튼 뭐 이거 한 번도 사용 안 한 새 겁니다. 새 거예요. 뭐 한 분이 오늘 아침에 가져오셨어요. 자, 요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요거까지만. 자, 이런 건 차오죠. 차오, 차통. 차통. 예쁘죠? 이렇게. 백산, 백산.
백성권에.
영남. 영남용 백산 김정옥 선생님. 예. 자, 한번 가볼게요. 가볼게요.
삼십.
예? 삼십, 감사합니다. 사십 갑니다. 삼십오? 내가 사십. 아유, 짜증나. 자, 오십 갑니다. 오십. 지금 사십 나왔어요. 오십, 좋아요. 육십 갑니다. 육십. 오늘 적당히 오르면 내가 뺏어 드릴게요. 우리 지역 건데 딴 데로 가면 안 되잖아. 예. 자, 육십 갑니다. 이런 물건들은 우리나라의 최고가는 도자기 명장인데 국가가 지정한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아닙니까? 그죠? 예, 우리 고향, 우리 고장의 그 자랑, 자랑인데, 예, 그 선생님 작품이 너무 홀대받는 것 같은데 지금. 육십 나오면 진행하고 육십 안 나오면 이제 쌉니다. 쌀 때까지 빨리 얘기하세요. 필요하신 분. 자, 오십오 갑니다. 오십오. 돈 없으면 빌려드릴게요. 그 이런 거 아까운 거는 내가 빌려줘야지 돈을. 자, 책자 보세요. 김정욱 선생님 작품 도록이죠. 예. 자, 오십오. 자, 지금 계속 싸고 있습니다. 다 쌀 때까지 안 나오면 들어갑니다. 지금 누가 조금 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생각은 있는데 돈이 딸리는지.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자, 오십오. 오십오. 그래도 다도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도는 하나 갖다가 비치를 해놔야 되죠. 그냥 그 누가 와서 봐도 딱 그냥 그 자체로 인정을 해주잖아요. 우리나라의 최고에 가는 작품인데.